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뚜기에서 새로 나온 파채라면을 끓여 먹어보려고 합니다. 보니까 홈플러스 단독 상품이고요. 그냥 파랑 마늘 조금 더 들어간 거라서 맛이 특별할 거라고 기대를 하진 않습니다. 그냥 뭐 신제품이니까 먹어보죠 뭐. 음, 파채라면, 파채와 마늘의 시원한 맛. 그래서 물 끓이고 스프 면 넣고 끓이고 파채 블럭, 아 조리 후에 파채 블럭을 넣으면 된다고 하네요. 나트륨은 칠, 나트륨은 천칠백이십 밀리그램. 그래요. 보니까 육 단계, 육 단계 정도 되고, 하나만 끓일 건데 잠깐만 보죠. 면은 네모난 모양이고요. 그리고 파채 블럭 있고 분말 스프 있고, 일단 면 넣고 분말 스프도 넣고, 보니까 스프는 약간 열라면 정도의 맵기가 아닐까 싶어요. 음, 매콤하네요, 상당히. 스프가 상당히 시뻘겋고, 사 분 끓이라고 했으니까 타이머 계산해주고, 옆에는 같이 먹을 삼겹살, 대패 삼겹살 좀 볶아줬습니다. 자, 사 분간 끓인 뒤에 파채 블럭 이 상태에서 그냥 저으면 풀어지나 봐요. 음, 뜨거워가지고. 음, 그러네요. 바로 풀어지고. 이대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뜨거라. 자, 면 건져서 그냥 열라면에 파 넣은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. 지금 냄새도 일단 그냥 열라면 느낌이에요. 열라면에 마늘 가루 조금이랑 파 좀 넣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 정도 넣고 먹을 때는 요 대패 삼겹살 볶은 거 같이 먹도록 하고요. 조금 세게 볶았네요. 실수로. 자, 그러면 맛을 보고 돌아오겠습니다. 음, 일단 좀 먹어봤는데 맛은 순한 열라면? 파채를 넣어서 되게 순해진 열라면? 뭐 그런 느낌이에요. 국물도 별로 세지 않고요. 제가 다른 거 하나도 안 넣었는데 음, 막 엄청 특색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대신 뭐 좀 부드럽다, 파채가 들어서 좀 부드러워졌다, 뭐 그런 느낌이에요.
자, 다 먹고 왔습니다. 음, 파채라면 사실 하나도 기대를 안 했거든요. 그냥 뭐 뻔한 그냥 빨간 국물 스프에 파만 좀 넣겠지 했는데, 그러니까 막상 다 먹고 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요즘 좀 자극적이고 맵고 짜고 이런 것만 먹어서 그런지 오랜만에 좀 순하면서 또 너무 밍밍하진 않고 그 좀 조화를 잘 맞췄다고 할까? 아, 오백십오 칼로리. 예, 그래요. 그 주변에 홈플러스 있으면 한 번 정도는 사 먹어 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홈플러스에서 오뚜기 라면 두 봉지 골라서 오천구백구십 원 할 때 샀어요. 그냥 센 거는 이거 신제품 가격이 뭐 오천팔백 원인가 오천구백 원인가 그래요. 이거 네 봉지예요. 요즘 라면 가격이, 요즘 라면 가격이 정가가 좀 미쳐 돌아가죠? 어차피 세 봉지 구천구백 원, 막 두 봉지 오천구백 원 할 거면서 정가는 엄청 불려놨어요. 그래서, 어, 정가 주고 사긴 비싸지만 그냥 뭐 두 봉지 묶음 혹은 세 봉지 묶음으로 할인할 때 사면 그냥 한번 먹어볼 만하다, 괜찮은 맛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확실히 괜찮은 맛이긴 해요. 잘 먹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오늘 한 끼 잘 먹었습니다.